아, 그러고 보니 진짜 드론 방어 기술이 어디까지 왔나.
예. 기존의 드론 같은 경우에는 정밀한 타격이 힘들었었죠. 근데 이제는 FPV 드론이 돼서 그 어떤 유도 무기보다도 정밀한 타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재파 공격까지 합니다.
와, 끔찍하다 정말. <laughs>
적의 방공망이 형성이 돼 있거나 아니면 적이 공중우세 일부를 가지고 있으면 대형 드론은 상대적으로 굉장히 쉽게 격추가 됩니다. 예, 탐지도 쉽고 추적도 쉽고 격추도 쉽기 때문에 맞습니다.
속도도 느리고. 예.
요새 FPV 드론이 많이 쓰이고 있는 거죠. 잡기도 좀 힘들고요. 격추시키는 것도 좀 힘든 거죠. 대드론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탐지입니다. 탐지하는 방법도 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광학, 레이더, 음향. 최근에 드론, 대드론에서 드론을 탐지하는 시스템은 이 세 개를 다 합쳐놓은 그런 탐지 시스템들이 주로 각광을 받고 있고요. 전쟁터는 조금 쉽습니다. 물리적 격추도 가능하고, 그러면 물리력으로 드론을 격추시키는데 제일 좋은 총기가 무엇이냐? 총열이 긴 산탄총이 그래도 효과가 있더라. 그래서 파괴력과 명중률 밸런스가 좋은 4호 buckshot을 넣은 총열이 좀 긴 산탄총이 좋은데, GPS 공격이랑 똑같습니다.
어.
자기 위치 정보를 받아야 되는데 그것을 방해하는 거죠. EMP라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핵이 터지면서 발생을 하는 EMP가 있고, 그리고 그냥 재래식 EMP가 있는데, jamming기는 벌써 우리 그 전차에도 달 수 있고요. 그리고 EMP도 사실은 부착은 할 수 있는데, 이게 또 jamming기가 있어도 요새는 jamming을 피할 수 있는 드론이 나왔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spoofing, 그러니까 조종권을 탈취하는 겁니다, 저희가. 그래서 장점은 2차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다. 요 세 가지는 사실은 다 써야 됩니다. 파리에서 개막식을 관장을 했던 대테러 부대의 지휘관분을 인터뷰를 한 적이 있는데, 파리에서 개막식을 관장을 했던 대테러 부대의 지휘관분을 인터뷰를 한 적이 있는데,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이 대드론 장비가 제일 최신의 제일 비싼 거래요, 유럽에서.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드론에 100% 대응할 수 있다라는 그 장담을 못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어떻게 보면 테러는 그럴 수도 있는데 전쟁터에서 100% 방어라는 건 없잖아요.
예, 예.
따지고 보면.
그분이 말씀하시는 게 또 테러라고 해도 사실은 우리가 이 생각을 해야 될 게, 대부분 우리가 보는 거는 과정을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좀 쉬운 상태를 만들어 놓고 시범을 보이지 않습니까?
예.
드론이 떠 있잖아요, 시범 보일 때. 그때 뭐 jamming을 하든 뭘 해서 떨어뜨리는데, 실제로 테러를 하거나 아니면 공격을 할 드론은 그렇게 떠서 hovering을 하지 않을 거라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떠자마자 최고의 속도로 혹은 레이더를 피해서 낮은 고도로 가다가 목표한 지점에 탕 받기 때문에 포착을 하고 추적을 해도 우리가 이 방어 기제를 쓰려면 시간이 뭐 5초 이내 뿐이 없다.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꽝 이렇게 되는 거죠.
하여간 그런 게 앞으로 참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첨단 무기가 세상을 지배하는 것 같더니 지난번 왜 저기 아프가니스탄 전쟁 또 그 휴대폰 갖고 터트리는 거에 <laughs> 그 급조 폭파물이라는 게 결국 모든 사람이 이런 옛날 특수부대나 할 수 있는 작전을 할 수 있는 상황으로 또 바뀌었잖아요.
예, 예. 그죠, 그죠.
그런 거 보면 세상은 참 좀 희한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한때는 이제 첨단 무기라는 걸 자본과 기술을 가진 나라가 뭐 극악한 파워를 발휘했거나 그랬더니 웬걸 싸구려 드론과 핸드폰으로 100억짜리 탱크도 깨고 막 이럴 줄 어떻게 알았겠냐고.
음. 맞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우크라이나에서 그 쿠르스크 전역에 파병이라고 해야 되죠. 예, 파견, 파병 아직도 말이 많은데 북한군 특수부대 일부 인원이 가서 전투를 하다가 사살을 당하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던 그런 메모 같은 게 나왔죠. 거기에 보면 드론 전투에 대해서 나왔는데 보면은 그들이 드론에 대해서 원시적인 능력뿐이 없는데 그래도 살아나야 되니까 메모를 잘 보시면 한 명이 미끼가 돼서 토끼처럼 뛰어다니고 두 명이 화망을 형성해서 사격을 해서 드론을 격추시킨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그런 어떻게 보면은 이제는 보병들도 모든 보병들도 FPV 적의 FPV 드론에 대해서 대항을 하는 그런 방법을 갖춰야 되는 거죠. 예.
참 어렵긴 해요.
우리 군에서도 드론에 대한 그런 전술을 지금 운용을 하고 있는데, 도움이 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만약에 제민기가 있다든지 휴대용 제민기가 있다든지 그러면 좀 더 도움이 되고요. 왜냐하면 드론을 뚝 떨어뜨리지 못해도 적어도 예,
휘청거리긴 할 수 있으니까 목표 정확도도 떨어지고.
맞습니다. 게다가 전파 방해가 되니까 이 드론도 사실 FPV 드론은 적의 조종수가 보면서 화면을 보면서 조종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 화면이 계속 끊긴다고 생각을 하면 원활한 조종이 힘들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요새 이 보병 대드론 전술에서 자주 쓰는 것 중에 하나가 연막탄입니다.
음.
예. 연막탄을 뿌리면 드론이 이 표적을 찾기가 조금 힘들죠. 근데 이것도 장점과 단점이 있어요. 계속 연막탄을 쏘면 적의 포병이 연막이 피어난 곳에다 때립니다. <laughs> 예. 그래서 연막탄은 그냥 효과적인 미봉책이지 완벽한 솔루션은 될 수가 없죠.
근데 하여간 전쟁에는 어차피 이게 저기 뭐 방탄조끼가 나왔다고 나는 안 죽고 이런 전쟁은 없잖아요.
아, 그럼요. 예.
그러니까 어차피 이거는 결국은 희생률을 줄이는 거지 완전히 안전한 대책이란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건 우리가 좀 이해. 그러니까 전쟁이 잔인한 거지 뭐.
맞습니다.
예. 근데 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좀 극악한 상상을 해보자면 지금 한쪽에서는 레이저 얘기가 나오잖아요.
예, 예,
계속 레이저 무기가 국제적으로 좀 논란이 많은 것도 있는데 레이저 얘기는 안 나오나요?
예, 예. 예, 레이저도 나오긴 했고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사실 대한민국이 레이저 무기로 조금 이 후발주자긴 한데 너무 저 북쪽에서 오물풍선 뭐 드론 이런 걸 날려서 좀 빨리빨리 전력화가 돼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전 세계에서 레이저 무기를 제일 먼저 전선에, 최전선에 깐 나라 중에 하나가 됐습니다.
음,
그런데 현재까지 나와 있는 레이저 무기는 좀 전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휴대용이나 아니면은 이동하면서 투사하기는 조금 힘들죠.
아직은 그 배 같은 데서 많이 쓴다고 그러더라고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배, 장갑차, 뭐 작은 거는 ATV, 그러니까 조그만한 고기동 차량 있지 않습니까?
아, 예, 예.
거기에 탑재하는 것도 나왔고, 우리 군 같은 경우에는 휴전선 일대의 일부 지역에 깔아놨고요. 그리고 저 고층 빌딩, 이 우리가 흔히 예전에는 아, 거기를 뭐라고 했더라? 옥상 지오피라고 했나?
맞아요, 맞아요.
예.
옥상에.
예, 그래서 예전에 발칸포가 있었는데, 지금은 뭐 그런 물리력적인 격추수단 플러스 레이저가 지금 들어가 있다, 아, 들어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 근데 레이저는 직선으로 가는 것도 있고 이렇게 범위로 가는 것도 있잖아요.
예, 예.
이건 재미 범위로 가는 건가?
아닙니다.
직선, 직선, 직선으로.
대부분 직선인데, 왜냐하면 지금 레이저는 사실은 이 와트 수가 얼마 안 나와서, 우리가 영화에서 보는 것처럼 만약에 이거를 탁, 예.
어, 아, 아, 뭐 스타워즈 같은 건 안 되고,
그 영화에서 본 거는 탁 쏘면 일로 촥 하고 나가지 않습니까?
아, 예,
지금은 탁 쏘면 지지지지지지지지지지지 계속 태운 다음에 한참 있어야 일로 나갑니다.
아,
예. 그래서 예, 지금은 그런 건데 제가 보기엔 향후 10년 내에 영화에서 본 것처럼 팡 뚫고 나가는 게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와, 진짜 무서운 세상 된다. 그러면 정말 무시무시한 질문. 이게 지금은 눈으로 보면서 하잖아요.
예,
근데 이제 이게 무인 드론이면 거의 로봇인데 제 생각에는 요즘 뭐 연구하지만 뭐 네 발로 뛰어다니고 막 사람처럼 하는 것보다 무인이 스스로 공격하는 무인 드론이 훨씬 빠를 것 같거든요.
예, 예, 예.
그것도 지금 연구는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나라에서도 우리가 그런 AI 뭐 딥러닝 기반의 드론을 가지고 있다, 혹은 그 지상 무기 체계, 해상 무기 체계를 가지고 있다라고 공표는 안 하는데 다들 만들고 있습니다.
분명히. 그런 쪽은 공개는 안 하겠지만.
즉, 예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떤 지점으로 가서 공격을 해야 된다 그러면 그 지점까지 육안으로 날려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아니면 뭐 좌표만 딱딱딱딱 찍지 않습니까? 그럼 그 좌표 따라서 드론이 가는 거를 이렇게 어떻게 보면 스마트 크루즈처럼 보고 있을 수도 있는데, 최근에는 A 지점에서 B 지점으로 딱 찍어 놓으면 드론이 알아서 가장 어, 예, 최적의 경로를 갑니다.
최적의 경로를 찾아서 navigating해서 간다는 거죠.
가서 심지어 피아 구별까지 다 끝냅니다. 그래서 표적을 선별해 놔요. 그래서 조종수에게, 통제관에게 1순위, 2순위, 3순위 그걸 쫙 띄워줍니다. 그러면은 보고서 그 결심만 하면 됩니다.
야, 이 정말 처음에 기관총 나올 때도 그랬지만, 야, 이거 무서워서 이제 전쟁 못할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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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핵폭탄이 나오면 이제 안 할 거다라고 생각하는데 하잖아요. 근데 이게 드론이 역대급으로 섬찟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근데 그렇다고 전쟁을 안 할 리는 없고, 제가 하자는 게 아니라, 그 하잖아, 그래도.
예. 그러니까 재미난 게 드론이 이제는 무인 전투 체계의 어떻게 보면 상징적인 존재가 됐는데, 하늘에서 먼저 시작됐고 땅으로 내려왔고 바다에 갔고 수중까지 갔습니다, 지금.
수준까지 갔어요.
이제는 우주까지 날리려고 하거든요.
어, 야,
그래서 진짜 터미네이터 영화가 현실화되는 거죠.
그러게 말이에요. 근데 이제 문제는 기자님한테 이제 마지막으로 질문이 결국 저번에 저는 한번 그 얘기 어디서 했는데 전투 로봇이 나오는 거는 뭐 로봇이 사람을 죽인다 이런 감성적인 요인 때문에 막는다고 그랬는데 이미 들어간 거잖아요, 이거.
예, 예.
그래서 드론이 전투 로봇 실용화하는 데는 거의 뭐 이제는 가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쵸?
그게 지금 가시화가 벌써 된 게 지난 연도 12월에 우크라이나 군 중에 일부 부대가 지상 드론, 그러니까 지상형 로보트와 공중 드론으로 구성된 단위 부대로 유인 러시아 부대, 그러니까 고지에 있는 러시아 군을 공격을 해서 일정 이상의 전과를 획득한 게 있습니다. 그게 어떻게 보면은 무인 전투, 그러니까 무인 집단, 무인 전투 집단 대 유인 전투 집단이 붙은 첫 번째 전투가 됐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참.
우크라이나에서는 어떤 발표를 했냐면은 지금 전황이 계속되고 전쟁이 벌써 2년 이상 됐는데 굉장히 전쟁 자체가 참혹했잖아요. 그래서 전투에 참여했던 사람들이 군인의 역할을 못할 정도로 PTSD가 걸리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사람들을 대처해서 그리고 대처해서 무인 무기 체계를 넣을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점점 그냥 현실화되는 거죠.
네, 그렇죠.
병력이 부족하면은 그걸 메꿔줄 게 무인 전투 체계인데 대한민국도 사실 지금 병력 자원이 부족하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항상 하는 말이 전에 그 얘기 한번 하긴 했어요. 그러니까 전쟁을 안 할 때는 뭐 로봇이 사람을 죽인다는 게 잔인하지 않냐 그러는데 막상 전쟁을 해보면 기자님 말씀하신 것처럼 사람이 전쟁터에서 오래 버티지를 못하고 평생 고통받고 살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걸 겪으니까 죽어나가고 고통받고 하니까 차라리 무인으로 집어넣는 게 낫지 않냐. 이건 선택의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평화시에는 그런 선택을 잘 안 하려고 해요.
그죠.
뭐 어쩔 수 없지 인간이. 근데 현실에 닥치면 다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야, 이제 앞으로는 이게 드론이 문제가 아니라 무인 전투 시대로 간다. 다만 그렇다고 해서 군대 안 가도 되느냐? 그건 절대로 아닐 것이다. 사람 수에는 절대 안 줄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예.
어차피 아무리 로봇이 한다고 해도 사람은 그러니까 뭐지? 병력을 줄이는 게 아니라 병력 효율성을 높이는 거지.
예.
음,
그 탑건에서 이야기했듯이 언젠가는 되는데 not today 인 것 같습니다. 저도 박사님한테 여쭤볼 게 있습니다.
뭐가요?
지금 전쟁이 지속이 되니까 그 전에 있었던 사실 협정 같은 것들, 뭐 아름다운 협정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네.
무인 무기 체계를 살상에 쓰진 않는다. 이런 게 거의 깨지는 분위기인데,
아, 그거 원래 대포 나왔을 때부터 그랬어요.
그죠? 예, 예, 예.
대포 나왔을 때도 뭐 대포 매수 제한하자, 뭐 쓰지 말자, 국제협약 맺자.
음,
그 나폴레옹 참모 중에 내가 좋아하는 애가 조민인데 좀 싸가지가 없긴 하지만 똑똑하긴 했거든요.
예,
근데 그 똑똑한 사람도 대포 제약하자고 그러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갑자기 막 <laughs> 환상이 깨지는 거야. 아, 이걸 말이라고 하냐. 근데 조민희 같은 경우는 물론 야전지휘관은 아니지만 나폴레옹 전쟁에 정말 그 깊이 관여했던 사람이잖아요.
음,
나중에 사관학교 교장도 하고 그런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는 진짜 믿기지가 않은데 인간은 진짜 어쩔 수가 없나 봐요.
예, 예, 음,
그래서 뭐 기구 쓰지 공군 갖고 쓰지 말자 뭐 한두 번 나온 게 아니라 비행기 나오기도 전에 하늘에서 치사하게 하늘에서 공격하지 말자.
예,
제네바 협약에 벌써 들어갔었어요. 근데 뭐 전쟁 나면 다 소용없지 뭐.
음. 그런데 그러면 역사를 통해서 그런 조약들, 아름다운 조약들이 전쟁과 함께 거의 뭐 쓸모 없게 돼 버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조약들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아, 저는 그건 필요하다 안 하다가 되는 게 예를 들면 조민희가 말했던 대포를 제한하자는 조약은 인도주의적으로 보면 필요한 거죠.
음,
근데 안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음,
아, 그래서 저는 요즘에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건 말씀하신 거 평화적인 조약은 쓸데없는 거냐. 평화시에 사람들이 한다는 거죠. 이게 내가 지금 필요 없다라고 말할 의미가 없는 게 평화시에는 그렇게 해요.
음, 음,
그렇게 안 하고는 살 수 없죠.
예,
그리고 그런 노력이 예를 들면 대포 사용하지 말자, 뭐 공군 사용하지 말자, 폭격하지 말자라는 게 실현은 안 되지만 또 인간이 어떻게 하면 살아가면서 하는 노력이 성과를 거두지 못해도 삶의 일부잖아요.
음,
그런 면도 있다고 보고요. 그리고 좀 잔인한 얘기긴 한데 이 말하면 진짜 위험한데 인간은 평화시의 생각과 전쟁터에서의 생각은 다를 수밖에 없어요.
음,
근데 다르다는 건 뭐냐면 가치가 바뀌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제가 하루에 지쳤어.
음, 예,
하루 지치고 뭐 책을 한 몇 권씩 쓰고 있어요.
음,
아, 오늘 영화나 한 편 보자. 근데 우리 집사람이 밥 먹으라 그래.
예,
밥 먹는 것보다는 굶더라도 영화를 보는 게 낫죠. 왜냐하면 지금 밥 먹으면 분명히 졸릴 테니까 차라리 안 먹고 나는 정신의 안정을 위해서 영화를 보겠다.
예, 예, 음,
근데 전쟁이 나면 <laughs> 무슨 영화를 봐. 밥 먹고 뛰어야지. <laughs> 그러니까 이 순서가 바뀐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평화시에는 이걸 사람들한테 바꾸라고 강요할 수가 없어요.
음,
평화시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우리 역사를 보면 평화가 오래되면 사람들이 이상주의자가 돼요.
음, 그죠, 그죠.
전 나쁘다는 뜻이 아니에요. 아니, 알아서 삶을 아름답게 꾸며야지.
예,
근데 이상주의자가 되보면 점점 이제 또 세밀한 데 신경을 쓰게 되는 거죠.
음,
요즘에는 왜 반려동물, 금붕어 이런 것도 다 인권이 생기잖아요.
음,
전 그게 나쁘다고 말하는 거 아닙니다. 나도 강아지 금붕어 죽으면 막 가슴 아프고 잘해주고 싶고 우린 평화로우니까 하는 거잖아.
예, 음,
그게 왜 잘못된 건 아니에요.
음,
그런데 전시의 논리까지 뭐 예를 들면 금붕어를 구하기 위해서 김일병 저기 어항 포탄이 떨어지고 있는데 저 어항을 사수해. 이렇다간 전쟁 범죄자 같아.
그죠, 그죠. 예,
그것은 이제 그런 부분이 있는데 이제 항상 그 균형이요. 이제 평화가 오래되다 보면 과잉이 생기더라고요.
음, 음,
금붕어를 뭐 아끼는 거는 전 나쁘지 않다고 보는데 금붕어를 보존하기 위해서 해군 기지를 없애자.
음,
이거는 이제 오버하는 거죠.
음,
근데 그게 나중에 항상 그러다 보면 또 전쟁이 나요. 왜?
음,
쟤들 보니까 해군도 없어. 뭐 훈련도 안 한대. 새들이 잠 못 잔다고 사격 훈련도 안 한대. 그렇게 되면은 거꾸로 전쟁이 나는데 진짜 역사에서 이런 일이 생기더라고.
음,
그래서 뭐 전쟁이 필요한 것이다 아니다라고는 저는 말하지 않는데 가치, 인간의 가치로 보면 전쟁은 필요한 게 아니죠. 안 하는 게 최선인데 사람들이 우리들이 그렇게 만드는 거야.
음, 음,
내가 행복을 추구하는 것이 전쟁을 불러일으키고 전쟁을 이라는 것도 불사하며 탐욕을 일으키는 것이 사람들에게 이상과 평화의 가치를 더 알게 만들고 이렇게 사람은 살아가는 것 같아요.
음. 진짜 말씀하신 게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지금 사실은 제가 전쟁터를 몇 번 갔다 왔지만 이렇게 총력전으로 전쟁을 하는 것을 본 적은 없거든요.
맞아요. 그런 적은 그동안 없었죠.
예, 뭐 테러와의 전쟁이었지. 10년 이상 지속된 테러와의 전쟁이었는데 그때는 그냥 군사작전보다는 강력한 세력이 경찰 같은 활동을 하고 뭐 저항 세력들을 잡는 그런 그림이었는데 지금은 강력한 세력 둘이 아니죠.
맞아요. 맞아요.
강력한 세력과 그들에 맞서는 또 다른 강력한 세력이 붙으니까 그 전에 짜놨던 협정 뭐 이건 하지 말자, 이건 인류적으로 하면 안 된다. 싹 다 깨지는 것 같아서.
네, 그래서 저는 뭐 그런 노력도 필요하고 전쟁이란 현실에 적응할 것도 필요한데 다만 전쟁의 논리에 너무 빠져가지고 뭐 우리 그런 거 많이 봤잖아요.
음,
뭐 죽이면 어때?
그죠. 예.
목매달면 어때? 이것도 이제 잘못된 것이고 평화의 논리에 너무 빠져가지고 전쟁이라는 상황을 대비하지 못하고 전쟁을 불러일으켜도 안 된다.
음,
근데 그 균형을 맞추는 게 그냥 인류사의 영원한 과제인 것 같아요.
음,
그거 좀 그냥 미리 좀 이렇게 딱 알맞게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 한 번도 그게 된 적은 없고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하는 게 인간사인 것 같습니다.
그죠, 그죠. 예, 맞습니다.
야, 오늘 저 기자님, 제가 원래 갑자기 난 생각인데 기자님이 또 호응해, 수락해 주셔서 급하게 모셨습니다. 어쨌든 우리를 공포스럽게 만드는 드론, 더욱이 이제 북한군 병사들 이걸 보니까 어차피 남의 얘기 아니었지만 더더욱이 남의 얘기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막 들잖아요.
예.
그래서 드론이란 게 과연 좀 얼마나 공포스러운 존재인가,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되고 어떻게 가고 있는가, 이 부분 가지고 기자님 한번 모시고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음.
워낙 빨리 바뀌어서 아마 또 1년 지나면 또 딴 얘기 또 해야 될 거예요. <laughs>
끝내기 전에 제가 이 말씀을 하나 드리자면, 예언 같은 말씀을 하나 드리자면, 어떤 드론이 쓰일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이 땅의 전쟁이 다시 발발을 한다면 국지전이 됐든 아니면 조금 큰 전쟁이 됐든 드론은 무조건 쓰입니다.
안녕하세요, 임용한입니다. 저희 연구소에서는 매년 저와 함께하는 해외 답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2025년에는 단기 답사로 일본, 장기 답사로는 튀르키예와 그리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번 영상에서는 2025년 2월에 시행하는 일본 답사를 안내드리겠습니다. 2월 6일에서 9일까지 3박 4일로 오사카, 교토, 나라, 히메이지 답사를 시행합니다. 2월 13일에서 16일에는 도쿄 지역 답사로 도쿄의 명소와 니코, 요코하마 지역을 답사합니다. 답사는 제가 인솔하며 일본의 역사, 문화, 성에 대한 소개, 다양한 주제의 특강을 시행합니다. 도쿄 답사에는 특별히 긴자거리, 신주쿠, 니혼바시 일대의 역사와 현대 일본의 변화를 찾아보는 야간 투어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영상에 소개한 일정은 대략적인 일정입니다. 실제 답사는 더 많은 곳을 방문하고 더 자세한 해설과 특강을 덧붙입니다. 비록 3박 4일이지만 아침에 떠나서 밤에 돌아오는 일정으로 4박 5일 일정보다 더 빠듯하고 알찬 일정입니다. 신청 방식과 자세한 일정은 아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신청 링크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청하실 분은 서둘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